먼저 고개를 바로 하고 팔을 벌린 다음에 쭉 머리 위로 팔을 들어 올려 봅니다. 양쪽이 같은 모습으로 올라오게 되는데요. 이번엔 팔 내리고 고개 숙이고 다시 똑같은 동작을 실시해 봅니다. 그럼 이번에는 왼쪽이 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요. 팔 내리시고 다시 이번에는 고개를 뒤로 젖히고 팔을 올려봅니다. 쭉 올려봅니다. 그러면 양쪽이 똑같은 모습을 보입니다. 고개를 숙였을 때만 왼쪽 팔이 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는데, 이런 경우 목의, 목의 원인으로 인해서 목과 어깨 통증이 생겨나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어깨만의 문제라면 목의 위치에 상관없이 동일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제한되거나 아니면 모두 정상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.